지난 4월 7일 삼성에서 갤럭시 소프트웨어를 업그레이드 하면서 키보드 분야에서 필요한 기능이 있어서 간단하게 요약을 해봤습니다. 먼저 텍스트를 칠 때 이 기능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느꼈었는데요. 뒤늦게나마 삼성에서 이 기능을 넣어줬습니다. 문자를 마구마구 치다가요, 오타가 나잖아요. 그래서 X를 눌러서 지워봅니다. 근데 어떻게 하다 보면 뚜두두둑 해서 아이고, 순간에 앞에 있는 텍스트까지 다 지워질 때가 있어요. 이때가 제일 난감했는데 손가락 두 개로 왼쪽으로 살짝 미시면 이전 게 다시 적용이 되고요. 손가락 두 개로 오른쪽으로 미시면 다시 적용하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게 상당히 불편했습니다. 다행히 손가락 두 개로 하면 실행을 되돌리거나 다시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스페이스바로 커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텍스트를 두두두두두두 막 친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특정 부위로 돌아가고 싶어요. 그럴 때 이렇게 손가락으로 누르다 보면 이게 원하는 대로 안 갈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스페이스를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커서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연스럽게 손가락을 움직이셔서 본인이 원하는 텍스트에다가 커서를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기능은 텍스트 상에서 곧바로 번역을 입력할 수가 있어요. 오른쪽에 있는 땡땡땡을 눌러주시고 왼쪽에 번역을 눌러주십니다. 그럼 이 텍스트 상에서 그냥 바로 문자를 입력해 줍니다. 오늘 놀러 가자 하고 번역을 눌러주시면 바로 텍스트에 Let's go play today 바로 뜨기 때문에 굳이 번역 어플리케이션이라든가 웹을 띄울 필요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키보드 위치하고 사이즈를 변경할 수가 있는데요. 땡땡땡 오른쪽 보시고 키보드를 크게 눌러주십니다. 이곳에서 아주 간단하게 본인의 취향에 맞도록 키보드 크기라든가 위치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화살표를 보시면 위아래로 가능하고요. 그리고 나서 오른쪽을 당기시면 키보드 크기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위로 당기시면 또 높일 수도 있고요. 이런 걸 통해서 오타라든가 그런 것들을 조금 줄이고 본인도 편리하게 키보드를 맞춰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